지금 보내요?
네, 지금 답장 좀이라고 아무나에게 보내주세요. 아무나.
베스킨 라빈 thirty-one.
첫 번째는 귀엽고 깜찍한 버전으로 부탁드릴게요. 시, 시,
여기 다 스물여섯인데.
시, 시작.
베스킨
라빈 thirty-one.
귀엽고 깜찍하게 thirty-one.
1 2
아. 섭.
혐오스러워. 아, 지금 미안했어?
어.
아 그래?
하세요.
얼른 하세요.
다시.
왜? 왜? 다시 해! 제일 귀엽다. 다시 해! 다시요?
네.
아니면
네,
아, 5, 6.
해봐.
오오오. 소품 활용.
8
아 뭐야 저게?
진짜 어색하다. <laughs> 깜짝 놀랐어.
뭐, 뭐 이렇게 실룩실룩거려.
90.
11
어, 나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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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 왔어.
오, 진짜요?
어, 왔어요.
네 왔어요.
네.
내 답장. 길라비 thirty-one.
섹시하고 야하게 thirty-one.
Yes. 1
아 yes 안 돼요. Yes 안 돼요. 어, 이거 안 돼요.
1 1, 2, 4. 야 어디까지 하나 보자. 해봐.
사월이야. 아, 7, 8 좋아? 7, 8 좋아?
아
벌칙.
못생김 몰아주기.
네.
이게 뭐예요?
룰은 셀카를 찍으시는데 홍기 씨만 못생긴 표정을 해서 사진을 찍는 거예요.
아.
해주시면 돼요. 진짜 잘하시는데.
그, 나
제가 하나 둘 셋 해드릴게요. 하나,
아 했잖아요 지금.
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
저 왔습니다.
어, 아, 아니에요.
어, 어, 왔어, 왔어.
에?
제일 마지막에 답장이 왔으니까 시간.
시간을 보면 돼 시간.
봐봐 어디?
시간이 몇 분에 오셨나요? 몇 분 몇 초?
35.
35분 방금 왔네.
어, 방금 왔어.
36분일 수 있어.
36분.
아
아, 그러면 종민 씨가 벌칙을 받는 걸로.
어.
띠리리리
뭔데요, 뭔데요?
리리리리리.
리리리리.
최고, 네, 최고급이죠.
이거 종이 형이 좋아하는 거잖아.
Yes, you plus yes.
네.
땅콩이랑
아, yes.
견과류. 아 이거 하면 안 돼요?
네.
샷건.
네? 그게 뭐죠?
샷건. 자 보여줄게요.
뭔데?
밑에 뚫은 다음에
이걸 이게 여기를 뚫어서 입을 대고 그러니까 거꾸로 해서 입을 대고 여기를 탁 열면 쫙 나와.
위에 탁 열면 촥 나와.
왜 샷건이냐면 거기서 중간에 탁 멈추면 여 위로 팍 나와.
아 진짜?
다 먹게 돼 있어.